장애인들을 위해서 구두를 만드는 남궁정부라고 하는 분이 계십니다. 물론 쉬운 일은 아니죠. 정상적인 구두를 만드는 일이 아니고 특수 제작해야 되니까 어려운 일이지만 나름대로 보람 있겠다라고 생각해서 그 일을 시작하게 되었다고 하고요. 물론 직업이기 때문에 그도 돈은 벌기는 벌어요. 그렇지만 의미 있는 일이다라고 생각해서 교통사고 당했을 때에 발이 형체가 변형되신 그런 분들, 당뇨병, 류마티스 등으로 변형되신 그런 발을 가진 그런 분들, 여러 장애인들의 발을 맞춰서 신발을 제작하는 그 일을 해주고 있고요. 그랬을 때 자기가 만든 신발을 장애인들이 신고 기쁘게 걸어가는 것을 볼 때 그는 인생의 큰 보람을 느낀다고 합니다. 그가 구두 직업을 갖게 된 것은 30년 전쯤의 일인데, 그가 이제 얼마 전부터 장애인들을 위해서 구두를 만드는 일을 시작했다고 했는데 나이가 64세나 됐어요. 왜 그런 일을 시작하게 됐는가? 그가 자신이 장애자가 되면서부터 장애자들에 대한 생각이 이제 마음속에 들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한 번은 그가 어느 날 술기운에 취해가지고 전철역 앞에 섰다가 그냥 술기운에 떨어졌어요. 오른팔을 잃었습니다. 그러면서 장애자가 힘든 인생을 살아간 것을 알게 되었고, 그때부터 장애자들에 대한 생각을 갖고 예전에는 정상적인 구두를 만드는 그런 사람이었지만 이제는 장애자들을 위해서 신발을 만들어서 싸게 공급하는 그런 일을 감당하고 있고, 그랬을 때 그는 나름대로 큰 보람을 느끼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그에게 발천사라고 하는 별칭을 붙여줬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얼마나 흐뭇하겠습니까? 얼마나 보람되겠어요? 여러분, 우리 인생을 살 때는 보람된 인생을 살아야 됩니다. 마음속에 흐뭇한 감동과 감격이 있는 인생이 되어야 돼요. 오늘 성경 본문에 있는 예수님의 12제자, 주님께서 불러주실 때 자신의 직업을 뒤로하고 하나님의 명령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나라 위해서 헌신할 때 얼마나 보람된 인생이 되었겠습니까? 예를 들면 성경의 베드로 그물을 씻고 있을 때 우리 예수님께서 불러주셨죠. 그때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랐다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도 마찬가지예요. 세관에 앉아서 세리의 업무를 보고 있었을 때 너는 나를 따라오너라 말씀하시니 아멘 하고 직업을 뒤로하고 예수님을 따라 나섰어요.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게 되었죠. 여러분, 왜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무엇보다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우리가 순종해야 되겠습니까? 그것은 지상명령이기 때문에 그래요. 따라하겠습니다. 지상명령이다. 복음을 증거하는 일은 지상명령인 것이에요. 지상명령은 지극히 큰 명령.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 사셨을 때 수많은 명령의 말씀을 주었지만 그 가운데서 가장 큰 명령, 특별히 이 명령에 맞는 말씀은 우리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직전에 유언조로 하신 말씀이에요.
그 옛날에 제자들과 함께 3년 동안 동고동락하면서 훈련을 시키셨다가 많은 명령의 말씀을 주셨는데, 이제 맨 마지막으로 한마디 떠나시기 전에 명심해야 될 것을 유언조로 하신 말씀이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면서 만민에게 복음을 증거하라. 이 말씀을 준 거예요. 이것만은 절대 잊지 말고 반드시 지키기를 원한다. 이 명령의 말씀 가운데 온 천하라는 단어는 헬라어 성경에 보니까 κόσμον ἅπαντα 되어 있어요. 모든 장소를 의미하는 거예요. 현재 존재하고 있는 모든 장소 및 미래에 존재하게 될 모든 장소에 이르기까지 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어떤 장소에서든지 만인에게 복음을 증거하라 라고 하는 말씀이죠. 여러분, 이 말씀에 순종해서 바울 사도가 복음을 증거하는데, 바울 사도는 대단한 선교사잖아요. 정말 발이 닿는 곳까지, 아니면 저 멀리까지 가서 유럽의 온 지역에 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했던 인물이 바울이잖아요. 그가 한 번은 재판을 받게 되는데 아그리파 왕 앞에서 피의자 신분으로 재판을 받게 됐어요. 그 재판정에 서게 되면 보통은 죄가 있게 되면 안 되니까 안간힘을 쓰면서 벗어나려고 애를 쓰겠죠. 그런데 바울은 그런데 아랑곳하지 아니하고 자기를 재판하고 있는 아그리파 왕이 예수 믿는 사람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서 그에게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그랬더니 아그리파 왕이 뭐라고 했는가? 사도행전 26장 28절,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는가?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때 바울 사도가 대답하기를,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얼마나 귀해요. 재판석상에서 복음을 증거하는 것 정말 듣도 보도 못했죠. 성경이 이렇게 했던 바울은 그렇게 했단 말이죠. 여러분, 본받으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누구에게 복음을 증거하라고요? 만민에게 복음을 증거하라. 이 만민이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는 πᾶσι τῇ κτίσει 하는 단어로 되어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예요. 이 세상에 존재하고 있는 모든 사람에게, 믿지 않는 가족, 친지, 친구, 이웃 등에게 뿐만 아니라 심지어 원수가 된 인간관계 때문에 그 사람에게까지라도 복음을 증거해야 될지니라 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예를 들면 엘리베이터에서 누굴 만났어요. 그러면 복음을 증거하라고 하는 것이에요. 만민이니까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 어떤 때는 찾아가면서까지 복음을 증거하라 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예를 들면 택시를 타고 간다라고 했을 때 운전기사 아저씨한테 복음을 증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식당에서 밥을 먹다가 주문하다가 식당 주인이나 종업원이 오게 됐을 때 혹시 교회 다니시냐고 예수 믿고 천국 가시라고 복음을 증거할 수가 있는 겁니다. 슈퍼에서 물건을 살 때에 슈퍼 직원에게 복음을 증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제 구역별로 구역 전도축제를 우리가 준비하고 있고요. 각 교육부서별로 전도축제를 준비하고 있어요. 여러분, 복음을 증거하시고 열매 맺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형편에 있는지 어떤 장소에 따라서 개의치 아니하시고 하나님께 주신 말씀을 분명히 인지하시면서 온 천하에 다니면서 만민에게 복음을 증거하라 라고 있는 말씀, 때와 장소를 구분하지 아니하고 사람을 구별하지 아니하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에게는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증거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타이타닉호 잘 아시죠? 그 배가 침몰되고 나서 4년 뒤에 모임을 가졌어요. 그때 어떤 청년 하나가 자기가 간증을 하는 거예요. 어떤 간증을 하는가? 자기 옆에서 배가 쓰러지고 빠지게 됐을 때 널판지 떠돌아다니고 있는 것을 붙잡고 표현하고 있었던, 본인도 그렇게 했었지만 바로 옆에서 존 하퍼라고 하는 목사님이 그렇게 표현하고 있다가 자신을 보더니 그렇게 묻더래요. 예수를 믿으시냐고. 아니라고 대답을 했대요. 파도가 밀려들었대요. 목사님이 또 자신도 물에 들었다 잠겼다 하더니 다시 파도가 잠시 멈출 때 예수를 믿기로 작정했냐고. 아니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시 또 파도가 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거기에 내밀어질 때 아직도 예수를 안 믿으시냐고 그러면서 그 목사님이 물속에 들어가더니 안 나왔대요. 그런데 이렇게 죽어가면서까지 전도할 때 그 청년이 감동을 받았대요. 아, 예수는 꼭 믿어야 되는구나 라고는 그런 감동을 받았대요. 여러분 얼마나 귀합니까? 정말 죽어가는 순간까지 전도했다라고 하는 것은 귀한 열정이에요. 전도 대상자가 이쯤 되면 감동을 받습니다. 심령이 열려요. 그래서 그 청년이 구원을 받았다라고 하는 간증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때와 장소를 구별하지 아니하고 때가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장소가 어색하다 할지라도 기회를 타서 때를 얻어서 직장에서는 직장에서, 있는 처소는 있는 처소에서, 학생들은 학교에서 복음을 증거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전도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예요. 그 고전적인 방법 가운데 전단지를 나눠주거나 주보를 붙이게 되는 전단지를 통해서 전도하는 방법도 있잖아요. 그런 것을 보게 될 때면 어떤 분들은 그래요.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그런 전도가 통하겠냐고. 물론 지금은 더 좋은 전도의 방법도 많이 개발돼서 지혜로운 전도의 방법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전도의 방법을 여러 가지 다 동원해서 될 수 있는 대로 한 생명이라도 더 구원하는데 애를 써야 됩니다. 외침 전도도 필요하고요. 관계 전도도 필요하고요. 주보지 전도, 전단지 전도도 다 필요하게 되어 있어요. 한 번은 제가 청년부 사역을 할 때 청년 회장에게 물었어요. 남서울비전교회 부교역자 청년부 제가 담당이었을 때 회장에게 물었죠. 어떻게 해서 자네는 이 교회에 등록하고 처음에 나오게 되었냐고. 참 궁금했어요. 회장직을 충실히 감당하고 있게. 그랬더니 하는 이야기가 누구에게 전도받은 것도 아니에요. 미금역 지하철 전철역에서 나오고 있는데 마음속에 몇 날 며칠을 기도하고 있기를 좋은 기회 만나게 해달라고 했는데 그냥 전철역 그 지하 바닥에 주보지 한 장이 떨어져서 딱 집어들었더니 남서울 비전교회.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뜻인가 보다라고 생각해서 그 주보지를 들고 주소지를 찾아가지고 교회에 와서 등록하고 그 교회를 다니고 그 교회 청년부 회장까지 되었다고 하는 간증이에요. 여러분, 사람이 스스로 믿는 게 아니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우리 전도하면 역사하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20절 상반절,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했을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아멘, 할렐루야. 믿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 전도하면 주께서 함께 역사하십니다. 인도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기차 전철 그 안에서 전도하는 전도자가 있었어요. 전단지를 나눠주면서 예수를 믿으라고. 그랬더니 인도가 영적으로는 기독교가 많지 않고 힌두교고 심령이 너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전단지를 받자마자 아, 나 예수 안 믿겠다고 맞으면 부정탄 것처럼 창문을 열고 휙 버렸대요. 전도자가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습니까? 그런데 전도할 때 누가 역사한다고요? 주께서 역사하셔요. 그 전단지가 날아가는데 여러분 잘 들으세요. 실제 있었던 얘기니까. 어떤 사람이 기차 지나가는데 자살하려고 그 철길에 누워 있었어요. 근데 그 전단지가 바람을 타고 이제 기차가 좀 있으면 오게 되는데 전단지가 얼굴을 덮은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도 누워있다 보니까 뭐가 덮으니까 반사작용으로 이게 뭔가가 덮어잖아요. 글씨가 진하게 써 있는 거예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큰 충격이 이 사람이 받는 거예요. 죽기 직전인데 이 문구가 얼마나 심령에 울리는 말씀으로 들렸는지 거부하지 못하는 성령의 역사로 그 전단지를 보고 예수를 믿었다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 기차 안에 있었던 전도자는 얼마나 안타까운 마음을 가졌겠어요. 그러나 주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전단지 나왔으니까 한 말씀 더 드리는데 전단지가 별거 아닌 것 같아 대단한 역사를 일으킵니다. 어떤 잠수부는 어떻게 예수를 믿게 되었는가? 여러분, 잠수부가 바다 밑에서 이렇게 잠수를 하잖아요. 그러면 부유물도 떠다니지만 어떤 거는 가라앉는 것도 있대요. 근데 보니까 바닷속에도 요즘에서 쓰레기들이 많이 떠내려오곤 하나 봐요. 근데 바다 밑속에 종이쪽 같은 쓰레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잠수부가 잠수하고 있다가 이게 뭐지? 약간 보는데 전단지예요. 예수 믿고 천국 가라고. 바닷속에서 그런 글귀를 보게 되니까 이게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나는 예수를 믿어야 되나 보다. 예수를 믿었대요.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함께 역사하세요. 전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왜 복음을 증거하게 되겠는가? 전도하지 않고서는 구원받을 사람이 없습니다. 가장 귀한 일이 전도니까 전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사도행전 4장 12절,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예수를 믿어야지 예수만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1장 21절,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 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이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무엇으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하나님께서 그냥 갑자기 짠 나타나셔서 내가 하나님이니까 믿어라. 누가 안 믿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럼 믿는 것도 아니에요. 보고 확인하는 거죠. 근데 우리 주님께서는 믿음이라는 방편을 전도를 통해서 구원을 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인생은 미련하 보여도 하나님께서 그 방법을 기뻐하신대요. 그러니까 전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깨닫는 은혜가 있어야 돼요. 믿음으로 승리를 해야 됩니다. 언제 어느 때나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시는 은혜가 있어야 돼요. 명성교회 시무장로로 계시는 김현호 장로님이라는 분이 계신데 광주 고검의 수석검사로 있었을 때 본인의 간증입니다. 명성 아카데미 위원장으로 인재 양성 프로그램의 담당자이기도 한 그분께서는 참 믿음이 좋으신 분이시래요. 그분이 한 번은 일산 지청에 차장으로 근무하고 있게 됐을 때 검찰청에서 고위관리가 내려와서 회식 자리가 되었는데 그 장로님에게 술을 권했던 거예요. 한 번, 두 번 권했는데 자기가 거절을 한 거죠. 그 고위관리도 자기도 자존심과 체면이 있지 아랫사람이 거절하니까 몇 번 더 권했대요. 끝까지 거절했대요. 그 일로 다음 승진에서 이분이 누락되었어요. 그리고 누락될 뿐 아니라 좌천되는데 대구 고검부장으로 좌천되더니 광주 고검으로 좌천된 거예요. 주변에서 사람들이 그러더래요. 뭐 그럴 필요까지 있냐고. 자기가 왜 좌천됐는지 다 알고 있는 거거든요. 그랬더니 그분의 대답이, 나는 복음을 위해서라면 어디든 가든 좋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런 마음으로 복음을 증거하는데 강연도 하고 그때 되면 복음도 증거하고 하는데 직분이 있으니까 가끔 강연할 때가 있는 거죠. 근데 그 자리에 구청장이, 어느 구청의 구청장이 앉아 있었다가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구청에 신우회가 조직되지 않았었는데 구청장이 예수를 믿으면서 신우회를 조직해서 구청의 많은 직원들이 예수를 믿게 되었다라고 하는 간증이 있고요. 또 한 번은 이분이 강연을 할 때 지금 회사에 다니고 있는 여성이지만 과거에 절간에 있었던 비구니래요. 30년 동안. 그러니까 불교라고 하는 사상이 얼마나 깊게 들어갔겠어요. 30년 비구니로 있었으니까. 그러다가 이제 다시 직장생활하고 있는 여성에게 복음을 증거했더니 그분이 예수님을 믿더래요. 회사에서 전도 잘하는 직원으로 소문이 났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한 번은 일산 지청에 있게 됐을 때 피자에게 그 신문할 때 성경책을 잘 준비해서 사다 주면서 예수를 믿으라고 그렇게 권해가지고 예수 믿은 그런 사람도 있다는 간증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분의 고백이에요. 내 직업은 검사이지만 나의 사명은 복음을 증거하는 일이 라고 하는 것이죠. 라고 하는 간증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그가 광주에 있게 되었을 때도 서울에 있는 명성교회 본교회에 한 번도 빠짐없이 매번 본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 믿음이 있었고, 어느 교회에서든지 요청하면 가서 간증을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한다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지옥에 가는 영혼이 천국에 가봐야 얼마나 귀하고 복돼요. 이 보람 있는 일이죠. 그런데 지금 자본주의 사회이기 때문에 믿지 않는 사람뿐만이 아니라 믿는 사람 가운데서도 돈을 목표로 삼고 돈이 필요하긴 하죠. 근데 인생에 꼭 목표가 되어야 되겠습니까? 그러면 참 행복할 것 같아요. 여러분, 부자들 다 행복할 것 같죠? 그런데 부자는 왜 자살해요? 돈이 많으면 다 될 것 같죠? 안 될 일도 많아요. 오히려 그것 때문에 생기는 근심 걱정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정치하는 사람들의 꿈이 뭐예요? 대통령 되는 거잖아요. 대통령 되면 좋을 것 같죠? 당선되고 나서 얼마까지는 좋대요. 그런데 그다음부터는 골치가 지끈지끈 아프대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복음을 증거해서 지옥 가는 영혼이 천국에 가봐요. 흐뭇합니다. 보람돼요. 은혜됩니다. 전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또 우리가 왜 복음을 증거해야 되겠는가? 그리스도의 사랑 때문에 그런 거예요. 고린도후서 5장 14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건하시는도다. 예수의 사랑 때문에 내가 욕을 먹고 힘들어도 신앙하고 헌신해서 복음을 증거한다고 하는 거예요. 생명을 살리는 일이 그만큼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느 도배하는 부부의 이야기인데요. 남편의 이름이 박광진 씨예요. 언젠가 TV 9시 뉴스에도 한번 보도됐던 일인데, 신림동 주상복합상가에 크게 불이 났던 때 일인데, 이분들이 6층에서 도배를 하고 있는데 4층에서 큰 불이 난 거예요. 시꺼먼 연기가 막 위로 올라오니까 호흡이 곤란해서 밑으로 내려갈 차례니까 밑으로 내려가다 보니까 진원지가 4층이잖아요. 엄청나게 검은 연기가 자욱하는데 아내가 그만 내려가는 도중에 질식해서 쓰러진 거예요. 아내를 둘러 업고 나가지고 숨을 쉬게 하기 위해서 보니까 유리들이 강한 유리예요. 간신히 발로 걷어차가지고 한쪽에 구멍을 조금 뚫어놨는데 아내 먼저 숨 쉬라고 하면서 아내에게 숨을 쉬게 하고 정신을 차리게 한 다음에 아내를 데리고 이번에는 옥상으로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12층까지 올라가다가 남편은 이제 숨이 다 막혀서 기진맥진 다 쓰러가고 있는데 헬기가 도착해서 아내를 먼저 구조하고 남편은 늦게 발견됐대요. 그래서 한강 성심병원에 갔는데 이미 남편은 숨진 채로 그렇게 실려 갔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주변에서 그 남편 보고 그런 얘기를 한대요. 정말 착한 금슬이 좋았던 부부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제 중년의 나이를 넘어서고 있는데, 보통 여러분 중년의 나이를 넘어서게 되면 우리나라 사람들 뭐 아내하고 이렇게 손잡고 이렇게 가지려니 아니면 이렇게 팔짱 끼고 잘 걸어가는 부부가 중년에서 흔치가 않잖아요. 근데 그 부부는 금슬이 좋아가지고 항상 이렇게 손을 붙잡고 다녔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만큼 아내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목숨을 바칠 수가 있었던 것이에요. 여러분, 왜 우리가 믿지 아니한 자들에게 복음을 증거해야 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피를 다 쏟으시면서 돌아가신 것을 내가 믿잖아요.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내가 구원을 받았잖아요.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도 가서 복음을 증거하라고, 사랑을 전하라고, 마땅히 전도해야 되는 거예요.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증거하라. 지상 명령입니다. 그 어떤 일보다 생명을 살리는 귀한 일이에요. 예수님의 사랑에 감동돼서 이 일을 반드시 해야 될 성도의 책임인 것입니다. 복음을 증거하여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지상명령 지극한 명령입니다. 순종하게 하소서. 생명을 살리는 귀한 일입니다. 순종하게 하소서. 주님의 사랑에 매여 전도 대상자에게 복음을 증거할 때 믿지 않는 가족들 돌아오게 하시고, 믿지 않는 친구 이웃들 돌아오게 하시고, 나를 사용하여 주소서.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구원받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